아이고, 시기는 또 와서 보면 또 그게 또 잘 안 돼. 저번에도 아유, 내가 이것만 해주고 다른 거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. 근데 또 그냥 출근하느라고 그냥 다 내깔겨두고 나간 거 보면 또 안 치울 수도 없어. 그러시죠. 아니, 저번에 보니까 또 아버지 왜 이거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더라고, 며느리가. <laughs> 근데 그게 아버지 이거 좀 해주세요 이런 소리로 들리니까 이거 어찌게 안 해줄 수도 없고. 그니까요. 저번에 보니까 재활용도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하시던데 힘드신데 아들 며느리 시키세요. 대부분 아들하고 며느리가 다 해. 가끔 가다가 늦게 오면 우리가 하는 거지. 애들은 두라고 하지. 근데 또 벌겨놓으면 또 한 주 내깔겨두는 것도 그렇고, 아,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치우는 거지 뭐. 힘드시잖아요. 그것도 그래. 애만 보는 게 아니라서 그게 좀 또 힘들긴 힘들어.